이영애, 언제나 산소 같은 여자 이영애 영화 나를 찾아줘가 지난 11월 27일 개봉하면서 배우 이영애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더욱이 이영애가 집사부에 출연하면서 이영애뿐 아니라 이영애 남편 정호영 씨에 대한 관심도 등달아 커지고 있다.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배우 이영애가 영화와 예능에 출연하면서 남편 정호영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이다. 지난 2009년 이영애는 재미교포 사업가 정호영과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후 두 사람은 임신과 출산 소식을 전했으며 슬하에 쌍둥이 남매 승빈, 승권을 두고 있다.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이영애의 나이는 1971년생으로 올해 49세이며 남편 정호영의 나이는 69세로 두 사람은 20살의 나이 차이가 난다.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은 미국 시카고대, 일리노이 공과대 대학원을 졸업한 재력가로 알려져 있다. 이영애 남편은 한때 현대그룹 종합기획실에서 근무했으며 1987년 한국레이컴 전신인 K1전자를 세웠다고 전해지고 있다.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200억 원으로 1만 평 부지에 사회복지재단을 설립하기도 했으며 정호영은 재산 2조 원에 달하는 자산가라고 알려졌다. 이영애 남편 정호영 씨는 이영애와의 결혼이 재혼인 것으로 전해졌으며 이혼한 전 부인은 김수륜 씨라고 한다. 이영애 남편 정호영 씨와 결별한 김수륜 씨는 이후 배우 박영규와 결혼해 화제가 되기도 했었다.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박영규의 첫 번째 아내는 서울예대 5년 후배이며 두 사람은 1983년 결혼했으나 1996년 이혼했다고 한다. 박영규는 1997년 3년 연상의 유명 디자이너와 재혼했으나 이혼했으며 캐나다에 거주하면서 김수륜과 만나게 되었고 재혼에 이르렀다고 한다. 박영규는 지난 2004년 오토바이 사고로 아들을 잃어 안타까움을 산 바 있었다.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한편 정호영은 과거 톱 배우였던 심은하와 연인 관계였으나 파혼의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다. 그 당시 심은하는 한 인터뷰에서 연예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고 결혼 파동까지 겹쳐 은퇴를 결심하게 됐다고 밝히기도 했었다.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이영애 남편. 심은하는 후배 소개로 만난 정호영과 1년여 동안 교제해왔으며 그를 사랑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나이와 학력 등 분명하지 않은 점 때문에 가족이 불신을 갖게 됐다고 언급하기도 했었다. 오랜만에 나를 찾아줘라는 영화로 복귀한 이영애가 영화와 예능에 출연하면서 이영애와 그의 남편 정호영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은 미국 시카고대와 일리노이 공과대 대학원을 졸업한 상당한 재력가이다. 한때는 현대그룹 종합기획실에서 근무했으며 1987년 한국 레이컴 전신인 K1전자를 세웠다. 200억 원으로 1만 평 부지에 사회복지재단을 설립하기도 했으며 정호영의 재산은 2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이영애와의 결혼이 처음이 아니며 이혼한 전 부인은 김수륜이다. 김수륜은 정호영과 이혼 후 배우 박영규와 결혼했다. 박영규도 재혼인데 박영규의 첫 번째 아내는 서울예대를 함께 나온 5년 후배이며 1983년 결혼했으나 1996년 이혼한 것으로 알려진다. 박영규는 1997년 3살 연상의 유명 디자이너와 재혼했으나 이혼했고 캐나다에 거주하면서 김수륜과 만나 다시 재혼한 것으로 알려진다. 박영규는 지난 2004년 오토바이 사고로 아들을 잃어 안타까움을 사기도 했다. 박영규의 하나밖에 없는 외동아들이라서 더욱 주위를 안타깝게 했다. 또한 과거 무릎 학도사에 나와 아들을 잃은 후 상심이 너무 커서 자살도 생각했었다는 박영규. 이영애와 남편 정호영, 그리고 이란성 쌍둥이 아들 딸. 한편 정호영은 과거 톱 배우였던 심은하와도 연인 관계였었으나 파혼을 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당시 심은하는 월간 중앙과의 인터뷰에서 연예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고 결혼 파동까지 겹쳐 은퇴를 결심하게 되었다며 밝힌 바 있다. 과거 심은하와 정호영은 심은하 후배의 소개로 만나게 되고 1년여 동안 교제를 해왔다. 심은하는 정호영과 교제하는 중에도 그를 사랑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나이와 학력 등이 분명하지 않은 점 때문에 불신을 가지게 되었다며 언급하기도 했다. 후에 드러난 사실에서는 정호영이 심은하와 교제 당시 나이를 속인 것으로 알려졌다. 심은하와의 파혼과 한 전 부인과의 이혼을 겪은 정호영은 2009년 이영애와 뜬금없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다. 당시 언론에서는 이영애가 정호영을 스폰서로 삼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기도 했지만 결혼한 후 두 사람은 임신과 출산 소식을 연달아 전한 뒤 슬하의 쌍둥이 남매 승빈, 승권을 두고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참고로 이영애는 71년생으로 올해 49세이며 남편 정호영의 나이는 69세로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20살이다. 플러스 추가, 이영애 남편과 아우이유의 남편이 동일인이 아니냐는 루머가 돌았다. 둘은 너무 닮아서 이러한 악성 루머가 생긴 것 같다. 하지만 이영애 남편과 아우이유의 남편은 전혀 같은 사람이 아니다. 자, 그럼 먼저 엄청 닮은 그들의 사진을 보자. 1991년 이영애 나이가 21살이던 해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남편 친구가 광고 기획자였는데 알다시피 그녀는 CF 스타였기에 그 인연으로 처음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처음에는 남녀간 호감을 느끼는 사이까지는 아니었고 단순히 선후배 관계였다고 하네요. 이후 오랜 기간 친분을 쌓으며 지내다가 연인으로 발전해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이영애 정호영 결혼 소식은 과거 2009년 들려왔죠. 미국 하와이에서 결혼식을 치렀습니다. 이영애 남편 나이는 1951년생으로 올해 65세이고 딱 20살 나이 차입니다. 학력은 일리노이 공과대학원을 졸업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미국 교포입니다. 현재 한국레이컴 회장을 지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한국레이컴 회사 업종은 무선전화기, 레이더 특수전자통신 장비 등 군수 관련 장비를 개발하고 양산하는 업체입니다. 이영애 남편 재산 관련 이야기도 많았는데 그는 과거 회사 지분의 50%인 200억 원을 내놓고 태릉 부근 1만 명 토지를 장애인 복지재단에 기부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기부한 금액만 봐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돈이 많은 것을 느낄 수 있는데 현재 정호영의 재산은 약 2조 원가량으로 추정되고 있고 2012년에 천연화장품 회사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정호영 심은하 파혼 소식이 나오기도 했는데 그 이유와 실체를 알아보도록 하죠. 예전에 정호영 회장과 결혼식을 올린다고 알려져 있던 심은하가 돌연 파혼을 선언했다는 기사가 나왔었죠. 심은하 어머니 고경희 씨가 직접 인터뷰에서 두 사람의 결혼은 없던 일로 하기로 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 당시 내용을 살펴보면 결혼식을 심은하 생일인 9월 23일로 하면 좋지 않겠느냐는 의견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확정된 것은 아니었다. 워커힐 결혼식이나 추석 전후 미국 결혼식 등은 부풀진 사실일 뿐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당사자였던 정호영 회장은 명확한 답변을 하지는 않았지만 심은하 어머님이 결혼을 흔쾌히 승낙하지 않았다고 언급했었죠. 이영애 프로필, 나이 1971년 1월 31일 고향 서울특별시, 신체 마이너스 163cm, 48kg, AB형, 가족관계 배우자 정호영, 이영애 쌍둥이 아들 정승권, 딸 정승빈, 학력 잠실여자고등학교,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 독어독문학과, 중앙대학교 신문방송대학원 연극영화전공 한양대학교 대학원 연극영화학과. 이영애 남편 정호영의 루머와 찌라시 관련해서도 살펴보죠. 무성한 소문 가운데 정호영 씨 아들이 한채영 남편이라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러시앤캐시 사장으로 재직 중인 사람이 아들이고 아내가 한채영이라는 이야기였는데요. 또 박영규 씨가 정호영 전 부인의 두 번째 남편이라며 가계도까지 떠돌아다녀서 이걸 믿는 사람이 많았지만 사실무근이었고 법적 대응까지 나서게 되죠. 이영애 남편 정호영 전 부인 재혼 등의 소리가 나온 것은 위에서 살펴본 내용 때문으로 보입니다. 결혼 이후 좀처럼 방송에서 얼굴을 보기 힘들던 그녀가 26년 만에 단독으로 부를스타라는 예능에 출연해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 어색했지만 이제는 재밌다고 하네요. 정호영 씨가 아이들이 방송에 나오는 것을 좋아하기도 하고 예전보다 한결 여유가 생겨 식사를 대접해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출연하게 됐다고 합니다. 예능에서 최초 공개하는 이영애 쌍둥이 딸 아들 모습. 정말 많이 컸죠? 이제는 카메라 의식을 할 나이이지만 이영애가 스타답게 카메라 의식하지 않는 법을 알려줬나 보군요. 하하.
이영애 딸 정승빈 양 엄마를 닮아서 6살밖에 안 됐는데 이미 미모가 완성된 느낌입니다. 유전자의 힘은 정말 위대하네요. 위의 사진을 봐도 알 수 있듯이 남편 정호영 씨가 20살이나 연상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동안이긴 하네요. 그녀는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근황도 가감없이 전부 공개하더군요. 이영애는 쌍둥이 아들, 딸과 소소한 일상을 보여주는가 하면 직접 농사를 짓는 모습도 보여주던데 완전 시골 아낙네가 다 됐다고 말하는 모습도 정감 가더군요. 이날 예능에서 엄마 이영애를 따라다니며 어여쁜 외모를 자랑하는 쌍둥이 미모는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어쩜 그렇게 예쁜지. 이영애는 자녀 계획에 대해서 털어놓은 적이 있는데 만약 5살만 젊었거나 30대였다면 셋째 아이도 생각해봤겠지만 지금은 힘들다고 말했죠. 정말 아쉽습니다. 샵 이영애 배우의 상. 그녀는 1990년대 스크린에 데뷔했지만 화장품 광고 모델의 이미지가 강했고 드라마에 지속적으로 출연했지만 특출난 미모 외에는 연기자로서 큰 인정을 받지 못했어. 이영애, 언제나 산소 같은